안녕하세요. 숙자 언니예요. 다육세상 셋째 언니가 생수병으로 화분을 만들었어요. 누구나 집에서 아주 쉽게 키울 수 있는 바위솔 화분입니다. 흔하디 흔한 페트병을 활용했어요. 많은 분들이 아파트에서는 바위솔을 키우지 못하고 계시죠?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활용해 보세요. 저도 베란다 창틀에서 몇 포트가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일반 다육은 베란다 밖에서 키우다가 겨울이면 들여놔야 하잖아요. 그런데 바위솔 다육은 그대로 놔둬도 얼지 않습니다. 꼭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늘은 제가 페트병을 이용하여서 이 바위솔을 심어 보려고 해요. 페트병은 미리 이렇게 잘라놨거든요. 여기 구멍 뚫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흙을 담을 거예요. 여기 아래는 물받이. 자, 이걸 미리 미리 이렇게 해놓고, 자, 물받이죠? 여기에 흙을, 밭흙을 시골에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파트 창틀에, 밖에 창틀에 놓을 수 있게끔 바위솔을 하나 심어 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흙을 쌌으면 이 이끼를, 자, 이끼 너무 좋죠. 이 이끼는 그 지인께서 자기 공장 옹벽에 붙어 있는 거를 저한테, 제가 이거 바위솔을 하니까 생각나서 떼줬다고 떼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끼만 보면 제 생각이 난대요. 그래서 이거 공장 옹벽에 있는 거라서 굉장히 이끼가 좋아요. 너무너무 상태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덮을 만큼 조금만 뗄 거예요. 아, 너무 너무 이끼 좋아요. 자, 이렇게 이끼를 떼고, 이끼를 이렇게 물을, 물을 묻혀서 이끼를 씌울 건데요. 이게 이제 페트병이 조그마니까 큰 화분이나 큰 돌판 이런 거는 이게 큰 숟가락으로 하면 좋은데, 이거는 이게 조그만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끼를 넣어줄 거예요. 흘러내리지 않게, 흙이 흘러내리지 않게 이끼를 잘 넣고, 뭐 페트병이야 뭐 집집마다 다 있으니까 아파트에서 키울 수 있어요. 이 실내에서는 바위솔은 안 되니까 그 창틀 밖으로 내놔야 되겠죠?
자, 자, 이렇게 이끼를 이렇게 씌웠죠. 여기에다가 저는, 어, 나중에 이렇게 커, 이렇게 커지게끔 바위솔 하나가 이렇게 크게 되게끔 하나만 심을 거예요. 하나만. 이게 제가 페트병 여러 개를 지금 준비해 놨기 때문에 바위솔 하나만 심을 건데, 음, 이거는 그 붉은 거미 바위솔에 지금 자구를 제가 어제 떼왔거든요. 시골에 가서. 이럴 땐 이 젓가락으로, 젓가락이나 이런 뭐 이렇게 하나 뚫어서, 구멍 뚫어서 자, 심을 거예요. 자, 사실은 이렇게 심으면 끝이에요. 이제 물을 줘야죠. 물. 물 주고 창틀에 내놓을 건데요. 여기에서 지금 물을 이렇게 주면 흘러내리니까 잠깐 제가 싱크대에 가서 물을 다시 줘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흠뻑, 흠뻑 줬어요. 흠뻑, 흠뻑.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오래 심어 놓으면 이거 가득 찰 거예요. 하나가. 하나 가득 차면서 내년에도 자구를 또 달겠죠? 자, 이거를 어디다 내놓냐면 창 밖에 내놓을 거예요. 창틀 밖으로. 아, 이게 사진이 선명하지가 않네요. 아, 여기에 이렇게. 이게 이제 염자는 겨울에는 안에 들여놔야 돼요. 그런데 이거 바위솔은 겨울 내내 사계절 내내 밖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아파트 안에서는 못 자라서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내놓으면은 금방 이게 이제 자구 커지고 내년쯤에는 자구도 많이 달리고 해서 이 창밖에 내놓으면 좋죠. 일 년 내내 창밖에 있어야 돼요. 보인가요? 작년부터 이 창밖에 놔뒀던 턱시판하고 흰 거미줄 자구 많이 달렸어요. 지금 자구 많이 달렸죠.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자, 흰 거미줄 이것도 자구 많이 생겼죠. 어쨌든 아파트에서는 이 창밖에 있어야지 이 자라는 바위솔이기 때문에 안에 들여놓으면 못 자라서 금방 뭐 죽게 되거나 아니면 안 좋죠. 자, 지금 금방 해놓은 거 어디, 응, 여기 있다. 붉은 거미 바위솔. 이거는 다 염자들이에요, 염자. 자, 자, 이것들 오늘 우리 아파트에 심을 거예요. 이거는 올해 산 건데 비싼 건데 아폴로 로즈인가? 이거. 자, 이끼 보세요. 이끼. 네, 지인이 준 거. 아, 너무 좋죠. 이끼 구하기가 제일 힘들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를 완성했습니다.